갈치가 씨알이 조금 좋았어요. 좋았는데 한 20개 정도는 잡았었죠. 아, 그때 충격이었죠. 주로 어업으로 먹고 사는데 오염수가 방류된다면 진짜 이거 저로서는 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방수가 되면은 우리 수산물에 영향이 분명히 있을 거고, 그럼 우리 아이들 먹거리에도 영향을 미칠 거기 때문에 수산물을 그러니까 먹지 않을 거예요.
31년 됐어요. 장사한 지는. 경기가 좀 안 좋잖아요. 안 좋은데 방송까지 해버리면 이 생물 장사들은 다 죽는 거죠. 문 닫아야죠.
한 30년 정도 중도매인 한 지가 한 30년 됐어요. 직원을 지금 우리도 한 5, 6명 데려서 하는데 이제 직원들 이제 벌이할 게 없어가지고 힘들어지죠.
저는 30년 됐습니다. 우리 해녀들은 이 바닷물을 먹기 때문에 이제 큰 고민도 생기고 이제 어떻게 막을 방법이 우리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물질 하더라도 소라 잡아와도 그건 누가 사 먹겠어.
규모 8.8의 강진이 일본 열도를 강타하는 순간 일본은 순식간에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규모 8.8의 강진 직후 일본 센다이 지역으로 곧 지진 해일이 몰려옵니다. 해안 지역에 있던 자동차는 물론 대형 선박과 집들의 잔해가 엄청난 기세에 맥없이 떠내려갑니다.
대재앙이 덮친 일본 후쿠시마에서 오늘 오후에 원자력 발전소 한 기가 붕괴됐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제1원전에서 쿵 하는 폭발음과 함께 거대한 흙먼지가 피어오릅니다. 오후 4시 반에 촬영된 NHK 화면, 오전 9시 반엔 보이던 4곳의 시설물 가운데 한 곳이 사라졌습니다.
配慮を進め、福島の復興を成し遂げるためには避けて通れない課題であります。
거기에 계속 이제 식혀줄 수 있는 물을 집어넣고 있는 상태거든요. 거기에서 만들어진 물이 핵오염수라고 얘기하는 그 오염수입니다.
원전 사고는 연료봉이 섭씨 3000도 가까이 가열돼 압력 용기마저 녹이고 밖으로 새어나오면서 시작됐다. 때문에 뜨겁게 달궈져 방사선을 방출하는 연료봉을 식히기 위해 도쿄전력은 원자로에 엄청난 양의 물을 쏟아부었다. 이렇게 투입된 물이 연료봉을 식히고 원자로 안에 차오르면 100도씨 이하에서 일정한 온도가 유지되며 냉온 정지가 이루어지게 된다.
문제는 핵연료봉 내에는 굉장히 많은 종류의 핵 폐기물들이 들어있는 것인데요.
일본 공영방송 NHK는 어제 후쿠시마 앞바다에서 잡은 이 조피볼락을 검사한 결과 1kg당 500베크렐의 세슘이 검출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일본 정부가 정한 허용 한도의 5배로 후쿠시마현 어업협동조합 연합회는 안전성이 확인될 때까지 조피볼락의 출하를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바다에 쌓이게 되면 어쨌든 우리가 섭취하는 이제 다양한 어종에도 문제가 될 수밖에 없고, 그걸 섭취하는 사람들에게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고, 그 축적된 오염이 또 육상으로 전이되거나 이런 부분들도 발생할 수 있는 것이어서 굉장히 복합적인 위험이 상존하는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것을 어쨌든 해결하고 싶은데 해결할 수 있는 가장 빠르고 쉬운 방법을 이제 해양 투기라고 생각한 것 같고요.
러시아는 한국, 일본 등 주변 국가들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이달 하순부터 다음 달 중순 사이에 동해 또다시 핵 폐기물을 버릴 계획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러시아는 우리나라 동해로 이어지는 나호트카 남쪽 100km 떨어진 바다에 지난 16일 900입방미터의 액체로 된 핵 폐기물을 버린 데 이어서 800입방미터의 액체 핵 폐기물을 또다시 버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루발스키 러시아 환경부 차관은 어제 회견에서 다음 달 15일까지 방사능 농도 2.18 큐리 이하인 800입방미터의 액체로 된 핵 폐기물을 나호트카 남쪽 제9 해역에 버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러시아 당국은 버려지는 핵 폐기물의 방사능 농도는 핵 폐기물에 관한 국제기준에 위배되는 수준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네, 일본도 여기에 대해서 초강경 태세입니다. 돈이 없어서 버릴 수밖에 없다는 러시아의 태도에 당혹과 함께 불쾌감을 오늘 공식적으로 표명했습니다.
일본 정부의 태도는 어제에 비해 훨씬 경직됐습니다.
ハイレベルで遺憾の意を表し、この遺憾の意は当然抗議ということでもあります。再び投棄を行わないよう強く申し入れる予定であります。
어제 도쿄 주재 소련 대사를 부른 데 이어 오늘 모스크바 주재 일본 대사가 일본 정부의 불쾌감을 공식 표명했고 국회에서 장시간 논쟁이 이어졌습니다. 어쨌든 두 번째 해상 투기가 일어나지 않도록 국제원자력기구 등에서 국제문제화하고 독자적인 조사단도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일본 정부가 안전하다, 괜찮다, 별 문제 없다고 얘기하는 거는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단기간에 조사 결과만 갖고 보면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럼 1년만 내보내고 말 거냐? 아닙니다. 그게 지금 저 고장나 있는 원자력 발전소이기 때문에 수십 년 동안 똑같이 오염된 물을 내놓을 텐데 무엇이 얼마나 위험한지 아닌지를 아는 부분도 있지만 모르는 게 많아요.
일본 동쪽 연안에서 태평양 미국 쪽이죠. 미국 쪽으로 이동을 하고 그 해류가 다시 남쪽으로 내려와서 저위도 해역으로 가서 그 해류가 다시 필리핀과 우리나라를 거치게 되는 하나의 거대한 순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후쿠시마에서 방류된 물질은 이러한 거대한 순환, 표층 순환을 따라서 이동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 국가기관인 한국해양과학기술원에서 발표 자료에 따르면 빠르면 2년 아니면 그리고 4, 5년 후에 이제 유입된다는 발표 자료가 있고요. 그리고 그 서울대학교 발표 자료에 따르면 빠르면 이제 7개월 안에도 제주 연안으로 유입될 수 있다는 발표 자료가 있습니다. 그 유추하는 이유가 다른 점은 이제 방사능 핵종에 따라서 다른데요. 일단 한국해양과학기술원에서는 삼중수소를 이제 기준으로 했고요. 다른 대학교나 기관에서는 세슘이라든지 다른 방사능 농도 핵종을 가지고 연구를 했기 때문에 조금 다른 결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일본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를 추진하는 가운데 이에 반대하는 전국의 농민과 어민이 제주에 모였습니다.
상복을 입고 관을 든 사람들. 제주 바다의 장례를 치르는 듯 관을 들고 행진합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반대하며 전국에서 모인 농어업인들입니다.
한 번 소비가 둔화되면은 결국은 장기적인 어떤 형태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너무 안타깝고 너무 염려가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소비 심리를 살릴 수 있는, 지속적으로 갖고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될 것이고, 정부에서도 그런 어떤 대책들을 좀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전체 우리 대한민국 생산량의 50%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수산물의 보고다, 제주도가. 그래서 우리 제주도 어민들만이 지켜야 할 곳이 아니고 대한민국 전체가 지켜야 할 그러한 아주 보물 같은 곳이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떠나요 둘이서 모든 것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이제는 더 이상 얽매이긴 우리 싫어요. 신문에 TV에 월급 봉투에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다를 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 낑깡밭 일구고 감귤도 우리 둘이 가꿔봐요.
바다가 우리보다 빨리 고령화된 것 같아.
오늘은 뭐 잡으셨어요?
소라 잡고 문어 잡고 미역 했어.
그럼 삼촌한테 바다는 뭐예요?
바다는 보물. 내가 바다에 가면 잡아와가지고 돈벌이가 되니까. 아들들, 손녀들 다 내가 저기 잡아서 키웠지. 응.
후쿠시마 오염수를 많이 그냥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어요.